물방개가 자기 몸보다 큰 얼룩덜룩한 황소개구리 올챙이를 물고 다니고 있습니다. 뽀글뽀글 물방울을 뿜어내며 분주히 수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도 결코 황소개구리 올챙이를 놓질 않습니다. 황소개구리 올챙이 피부는 미끈미끈하고 냄새가 많이 나 아무도 먹이로 거들떠보지 않는데 먹성 좋은 물방개는 신나게 먹고 있습니다. 물방개가 황소개구리 올챙이를 잘근잘근 씹어먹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물속 생태계에 큰 해를 끼치는 외래종 황소개구리를 멸종위기 곤충이 잡아먹고 있으니 좀 통쾌하네요.
물방개는 멸종위기종 2급 곤충이라서 저희가 물장군하고 같이 저희 연구소에서 증식하고 있는 곤충인데요. 그 이름이 참 재미있죠, 그죠? 방이라는 것은 이렇게 둥글다, 그 다음에 개라는 건 좀 작다는 뜻이니까 물속에 사는 작은 동그란 물체, 또 물방구라 그래서 사실 개들은 호흡을 물속에서만 쭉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위아래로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산소를 공급받아야 되니까 그 배 끝에서 이렇게 산소 방울이 뽀글뽀글 나오는 게 방구 끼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이제 물방구라는 별명도 갖고 있는데, 사실은 이 애벌레 같은 경우는 살아있는 그런 생물들만 잡아먹거든요. 아주 강력한 큰 턱이죠. 큰 턱에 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빨갛게 돼 있어서 거기 독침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장군은 잡고 독침을 찌르는데 걔네는 잡자마자 바로 독액이 들어가는 거죠. 굉장히 강력한 그런 포식자인데, 어른벌레는 부식성이라 그래서 대부분 썩은 물고기들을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번에 황소개구리 올챙이를 그냥 살아있는 채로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꼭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잡식성인 것 같아요. 애벌레 때는 아주 포식성인데 어른벌레가 되면 살아있는 것도 죽는 것도 다 같이 먹는 아주 굉장히 센 놈입니다.
선해 보이는 눈망울에 귀여운 이름이지만 먹이사슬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있는 강력한 포식자입니다. 어떤 놈과 붙어도 밀리지 않는 아주 센 놈이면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방어 능력까지 겸비한 놈입니다.
천적인 양서류에게도 결코 그냥 먹히질 않죠. 멋모르고 물방개를 먹은 두꺼비는 개슴츠레한 눈으로 헛구역질을 해대다가 끝내 죽었습니다. 학습이 되었는지 물방개를 보면 두꺼비는 머뭇머뭇 뒷걸음을 칩니다. 참개구리도 삼켰다가 깜짝 놀라 내뱉습니다. 물방구, 아주 센 놈입니다.